안녕하세요, 한명재입니다. 오늘 양팀 관중들의 뜨거운 열기 속에서 경기 진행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고규인입니다. 오늘 양팀이 꼭 이겨야 하는 중요한 경기를 앞두고 있는데요. 선수들이 긴장하지 않고 경기를 진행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파울. 원 스트라이크. 일루 스트라이크. 이 구에서 일 사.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뛰어난 투수 능력과 선구안을 가지고 있죠. 투수들이 가장
다음 투수 등판하는데요. 타자 어림없는 스윙이 나오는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원 스트라이크 노볼. 이 구째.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입니다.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투수 삼 구 던집니다. 빠집니다. 볼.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타자가 완벽하게 속았습니다. 삼진 아웃. 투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파울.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스트라이크 헛스윙. 투 스트라이크. 삼 구 갑니다. 방망이가 돌아가면서 아웃입니다.
투수는 정말 좋은 공을 던지네요. 좋은 피칭이었어요.
초구 파울볼.
원 스트라이크 노볼. 정중앙 아웃됩니다. 아웃. 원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수를 교체합니다.
좋은 투수 교체 타이밍이죠.
투수 초구 와인드업. 좌측으로 크게 날아갑니다. 좌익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투아웃. 홈 키론 우즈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헛스윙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이 구. 이루수 패스. 아, 아웃되는군요. 무사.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네, 이종범 선수. 야구 천재라는 별명답게 야구에 대한 이해와 천부적인 센스는 두말하면 잔소리죠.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지금 공은 상당히 좋은 볼을 던졌어요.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삼 구 방망이가 돌아가면서 아웃입니다.
타자가 전혀 타이밍을 맞추질 못하네요.
초구 갑니다. 안타, 안타합니다.
맞추는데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 정말 잘 치네요.
투수 초구 주자 뜁니다. 이 구에서 주자 세이프되면서 도루에 성공합니다. 투수 잡아서 삼 루. 투아웃. 주자 삼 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이제는 확실히 자리매김을 하고 있는 선수죠. 무서운 선수로 바뀌었습니다.
스윙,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스트라이크.
지금 공은 상당히 좋은 볼을 던졌어요.
영원한 국민 우익수 이진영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스윙 삼진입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이루수 잡아서 아웃입니다. 아웃! 원아웃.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초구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아웃됩니다. 아웃. 이 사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제일 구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냈습니다. 중요한 순간에 투수가 잘 틀어막으면서 공수가 교대됩니다. 노아웃. 홍포 홍성흔 선수가 타석에 등장합니다. 투수 초구 던집니다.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투수 초구 던집니다. 일루수 캐치. 아웃입니다. 일 사 주자 이 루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초구 일루수 캐치. 일루수 잘 잡아냅니다. 이 루 송구. 이 사 주자 이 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스윙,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타자가 공을 잘 고릅니다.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삼 구 투수 캐치. 투수 잘 잡았습니다. 결정적인 상황에서 집중력을 발휘해 무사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일 구 갑니다. 이 루수 캐치. 일 루로 아, 아웃되는군요. 원아웃. 김동주 선수가 타석에 들어서는군요. 일 구 갑니다. 쳤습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아, 아쉽습니다. 아웃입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아웃입니다. 이닝 마무리하고 양팀 공수 노아웃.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투수 일 구 던집니다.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이 구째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삼 구째 스트라이크. 헛스윙.
지금 공은 상당히 좋은 볼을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파울볼. 원 스트라이크 노볼. 헛스윙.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제삼 구. 파울. 투 스트라이크. 삼 구. 볼입니다. 볼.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볼! 잘 고릅니다. 볼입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삼진입니다. 삼진. 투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홈런왕 출신이죠. 한 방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담장을 그대로 때립니다. 일 구. 라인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일 루 주자 뛰 볼. 이 루로 주자 세이프됩니다. 세이프. 삼 루수 잡았습니다. 아, 아웃되는군요. 노아웃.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네, 이종범 선수. 야구 천재라는 별명답게 야구에 대한 이해와 천부적인 센스는 두말하면 잔소리죠.
쳤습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바로 담장을 맞추는 타구입니다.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좋은 타구입니다.
일 구. 아, 이걸 안 잡아주네요. 볼입니다. 원볼. 볼. 타자 잘 봤습니다. 투볼. 삼 구째 좋은 공입니다. 스트라이크. 투볼 원 스트라이크. 밖으로 빠지는 공입니다. 볼. 쓰리 앤 원. 아, 볼입니다. 볼넷으로 타자 출루합니다. 원 스트라이크 노볼. 헛스윙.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삼 공 멀리 날아갑니다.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냈습니다. 삼 루 송구. 일 사. 주자 일, 이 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제일 구. 아, 이걸 안 잡아주네요. 볼입니다. 원볼. 제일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볼. 타자 잘 봤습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 우중간 멀리 가는 타구입니다. 안타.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좋은 타구입니다.
투수 일 구 던집니다. 볼. 견제를 하는군요. 중요한 상황에서 투수를 교체하는군요.
꼭 막아야 하는 상황인데 감독이 투수를 등판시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우중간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오늘 값진 승리를 챙기면서 좋은.